이게 네 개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네 개가 같이 들었군요. 네.
이따가 이거는 팀분들 오셔서 받아가시라고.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와, 드디어 이날이 왔습니다. 제 인생 첫 트랙 레이스 대회, 고나 트랙 레이스 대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제 시간대는 아닙니다. 트랙 종목 대회는 보통 여러 미터 단위의 종목으로 나뉘게 되고 그 종목에 따라서 timetable이 다 다른데, 저는 이따 12시 넘어서 경기지만 오늘 이 멋진 회장을 담기 위해서 일찍 첫 경기 이전에 나와봤습니다. 지금 첫 경기 3000m부터 시작해서 개인전 100m나 400m, 1500m 등을 지나 팀전 1600m, 4800m까지 진행되는 경기인데, 저는 개인전 400m 그리고 팀전 400m 릴레이 1600m를 나가게 되거든요. 오늘 제 목표는 입상 당연히 이런 건 아니고 개인 기록에 있어서 제가 열심히 판 400m를 PB 달성, 지금 시점에 56.13이니까 55초대 돌입을 목표로 하겠고, 팀전은 4명이서 멋지게 완주하는 걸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대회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기 드디어 첫 종목을 치르시는 분들이 소집돼서 이동하고 계십니다. 제가 아는 분들도 몇 분 계신데 대부분 다 고수분들이세요. 다 10분 언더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라 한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당연히 전자계측 시스템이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기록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오네요. 그쳐줬으면 좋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지금 선두분께서는 9분 40초가 목표라고 하십니다. 야, 아니 레이스 봤는데 너무 멋지셨습니다. 자, 제 지인이자 지금 첫 레이스의 1등이신 분, 아직까지는 1등이신 분, 이론님 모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지금 오늘 3000m 경기했는데 어떻게 소감이 어떠신가요?
처음에 너무 비도 오고 해가지고 워밍업을 좀 못했는데,
네네.
또 막상 뛰니까 이게 긴장도 많이 되고 <laughs> 해가지고 나름 나쁘지 않게 일단은 완주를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딱 목표한 바 딱 맞춘 것 같습니다.
그 목표한 기록 몇 초였길래?
9분 40초 목표로 했는데 일단 제 시계로 정확히 40초 지켰습니다.
네네.
일단은. 네, 일단
그러면은 오히려 아마 1초 정도 땡겨졌으면 땡겨졌지 밀리진 않을 것 같아서, 진짜 엄청난 기록이시네요.
네. 아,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트랙 레이스를 경험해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이게 육상 선수들만 이렇게 이제 대회에서 하는 그런 어떤 긴장감과 경기장 속에서 직접 뛰어보니까 아, 이게 또 마라톤 앞에 설 때랑은 느낌이 진짜 다른 것 같습니다.
네네.
진짜.
맞아요. 사람들을 계속 마주치고 <laughs> 소리가 특히 가장 가까이서 들려.
진짜 다릅니다. 예. 제가 웬만하면 긴장을 안 하는데 스타트 앞에 쓰는데 콩랑콩랑 다리도 이렇게 후들후들 하는 게, 와, 이게 트랙에 있으니까 진짜 느낌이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한 번쯤 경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너무 고생하셨고 이 기세로 다른 분들이 기록을 앞지르지 않길 바라겠으면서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지금 저희 팀원이 속한 3000m 다음 조가 출발했습니다. 지금 확실히 고수분들이 많으세요. 저희 팀원분 지금 열심히 달리고 계십니다. 자, 지금 2조에서 엄청난 기록으로 한 분이 들어가십니다. 기록 거의 9분대 초중반 나오셨을 것 같거든요. 어우, 엄청나십니다. 그리고 저희 팀원 제이님께서 2등으로 치고 올라오셔서 드디어 피니시 라인을 통과합니다. 이야, 역시 제이님 멋지십니다. 오늘 행사장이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제잉 부스가 있네요. DJ분이 행사장을 흥겹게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친숙한 브랜드들의 협찬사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우선 닥터울과 러너들을 위한 런스킨이라는 선크림도 만들어내는 브랜드, 그리고 런데이, 제가 런데이를 통해서 러닝 어플 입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너울, 최근에 너무 신세를 많이 졌죠. 리커버리 음료 트리드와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 선글라스를 이렇게 만들어냈다라고 합니다. 또 옆에도 있는데, 여기는 E4A, 또 nutrition 브랜드인 것 같고요. 여러 가지 또 이벤트와 nutrition 제품을 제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임타 그 아이싱 슬리브로 유명한데 마사지 스틱이나 이런 것도 지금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이블리라고 하는 또 양말이나 하프 슬리브 이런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이런 브랜드들이 행사장에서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화이팅 화이팅! 도전!
오, 잠시만. 오, 전혀 안 들리는데요? 야, 전혀 안 들립니다. 와, 뭐야 이게. <laughs> 아, 어쩐.
50km 정도 됩니다.
1등이 그 마사지 스틱 요즘 저 써봤는데 마음에 들더라고요. 슬리브 있고 할인 쿠폰이라도 해서 사야겠다, 스틱. 이런 거는 보통
실내 2층에도 워밍업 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에서 워밍업 하실 분들 실내에서 워밍업 해주시기
뭐야? 아, 6등이군요. <laughs>
6등 저희 이제 할인 쿠폰.
꼴등이었어. 네, 아, 꼴등. 어제부터 운이 없습니다, 제가. 자, 런데이에서는 또 이런저런 증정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되게 알찬 어떤 팩이네요. 이거 그냥 주시는 건가요?
네, 팔로우만 하면 드리고요.
아, 네네. 와우. 네, 감사합니다. 뭐가 많네요. 아, 이거 지금 투표를 해서 요거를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유. 아! 엑! 실패. 자, 지금 여성 3000 진행 중인데 지금 앞에 남부하나 선수입니다. 실제 엘리트 선수분이신데 지금 뭐 참여자 부족으로 인해서인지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다. 와, 이분을 제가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항상 유튜브로 팬심으로 보던 분인데 반갑습니다, 남부하나님.
네. <laughs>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진도군청 소속 3000m 장애물 선수 남부하나라고 합니다.
야, 그리고 유튜버이기도 하시죠.
그럼요.
<laughs>
남부 hi. <laughs>
사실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이 또 많이 보실 것 같은 게 제가 육상 종목을 최근에 또 하다 보니까 400m를 그래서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 이 고나 행사에 어떻게 오셨어요?
네.
어떠셨나요?
제가 고나랑 옛날부터 인연이 있어가지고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온 인연이라 이렇게 대표님이 연락이 주실 때마다 제가 항상 출동을 할 수 있을 때는 항상 출동을 한답니다.
의리녀, 의리녀.
네. <laughs>
<laughs> 지금 이렇게 마스터즈 분들이 트랙 위에서 레이스를 펼치는 걸 보면 좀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저는 너무 즐겁고 좋고 더 열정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또 엘리트 선수분들에게도 자극이 된다.
네.
지금 실제로 옆에서 저기 100m 종목이 열심히 진행 중인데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대부분 마라톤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신 것 같은데 마라톤과 육상 종목, 저는 이게 좀 가깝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남부하나님 의견엔 어떠신가요?
저도 아까 조금 개인적으로 대화를 해봤는데 마음이 너무 와닿더라고요.
<laughs>
그런 마라톤, 트랙 뭐 이렇게 보면 따로 보실 수 있지만 결국에는 똑같은 하나의 종목이기, 달리기이기 때문에 마라톤뿐만이 아니라 트랙 쪽에서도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아하. <laughs> 실제로 그래서 남부하나님도 이런 로드 레이스를 지금 참가를 이제 올해 하시는 것 같은데 뭐가 계획되어 있으시다고 아까 들었는데.
<laughs> 네, 저는 앞으로 장애물을 위해서 하프까지의 마라톤을 뛰고 있지만 나이를 먹다 보면 아무래도 <laughs> 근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마라톤까지, 저의 목표는 마라톤까지 할 수 있는 선수가 되는 게 최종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늘리고 있습니다.
네네. 아하. 응원하겠습니다. 저희도 마라토너들도 이 육상으로 인해서 스피드를 키워가고 또 재밌는 경험을 했으면 좋겠고, 나무하나님 채널 정말 유익하고 재밌거든요.
네.
많은 분들 봐주시고
<laughs> 놀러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반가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또 본격적인 단거리 종목 시작합니다. 스타팅 블럭들이 세팅이 되었고요. 지금 이런 여러 전자장비들을 세팅하고 있습니다. 아, 저 또한 두근두근거리네요. 자, 여성 100m 경기 시작합니다. 여성분들 과연 어떨지. 오. 자, 니콜 뜁니다. 오늘 100m와 400m 뛰는데 압도적이네요. 와, 니콜 12초대입니다. 진짜 다르다. 자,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스파이크, 싱글렛, 타이즈입니다. 418번입니다. 아, 환복 다 했습니다. 긴장되네요. 아, 이제 원래대로라면은 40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아까 엄청난 폭우로 인해서 경기들이 살짝씩 delay가 돼가지고 좀 느긋하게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도 풀고요. 그리고 부스터 마셔야겠죠? 자, 준비하던 사이에 어느덧 1500m 경기 시작했습니다. 한 분이 독주를 해서 치고 나가고 다들 페이스에 맞춰서 뛰고 계십니다. 1500m 생각보다 어려운 종목이거든요. 파이팅입니다.
400m 경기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자, 400m 경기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남자 20대, 30대 출전 선수분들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몸은 열심히 풀긴 했는데 어떨지 부딪혀 보겠습니다. 30대 2조입니다.
분들 소집수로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400m.
자, 이렇게 지금 400m 많은 분들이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자, 20대 남성 1조 출발하십니다. 400 첫 경기 출발하십니다.
아이고, 와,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어요.
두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너무 잘해. 아이고, 엄청 말렸네요. 아, 말렸다, 말렸다.
마지막 직선 코스.
우와. 자, 니콜님 압도적, 그저 압도적으로 1등으로 들어오십니다.
니콜 기록 55.7. 자, 개인 400 마무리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57.8 나왔는데요. 이게 총성 소리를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 400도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레이스 운영이 정말 중요한데 그거를 도저히 제가 원하는 대로 풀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아, 이거 더 몸에 때려박아서 인지를 시켜놨어야 되는데 아쉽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제 또 팀전 행사 남아있기 때문에 팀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팀원분들도 이제 다 오시니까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4800 릴레이 대항전 이제 팀원분들 모이고 계십니다. 쟁쟁한 분들이 벌써 네 많이 보이고 멋진 크루복을 맞추신, 팀복을 맞추신 분들도 보이시네요. 자, 지금 4800 릴레이 1번 주자분들 대기 중입니다. 다들 긴장되실 것 같아요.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순서로 4800은 개인당 3바퀴씩 돌게 됩니다. 출발합니다. 긴장됩니다. 자, 인당 3바퀴 어떻게 도실지. 사실 3바퀴 도는 거 굉장히 페이스 분배 중요하거든요.
4800m 계주 첫 번째 주자들의 달리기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더, 더, 더! 자, 팀 배번입니다. 자, 보면은 1, 2, 3, 4 주자 순서에 따라 배번이 다릅니다. 저는 마지막 4번입니다. 자, 저희 팀원분들이십니다. 아, 킴비님, 슬진님, 제익님 이렇게 해서 팀 4번 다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당연히 입상 이런 거 아니라 저희 my pace로 완주하자를 목표로 하고 있고, 지금 경기 바로 앞두고 있어서 빠르게 좀 속성 과외랑 몸풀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팀명들이 다 멋집니다. 네 번 다이입니다. 네 번입니다. 네 번. 네 번 다이. 저 1, 1, 2, 3, 4 순으로 순서. 자, 드디어 지금 이동 중입니다. 저희 2조라서 <laughs> 2조여서 지금 열심히 이동 중이고, 앞에 1조 분들 먼저 이제 출발하시기 때문에 바깥으로 뛰고 있습니다. 아, 긴장감. 한번 뛰었으니까 사실 저는 괜찮은데 슬진님이나 킴비님은 지금 오늘 첫 경기셔서, 제익님은 3000m 뛰셨거든요. 3000m 10분 6초. 아, 아쉽다. 아, 그러니까 하지만 그거 팀전에서 이제 풀어내셔야지.
두 번째 실패해가지고 이번 네, 팀전에서 풀어내면 되겠죠.
<laughs> <laughs> 자, 1조 갑니다. 4명이서 각각 딱 한 바퀴씩만. 자, 1조는 지금 두 팀만 있네요.
와, 소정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바톤 터치. 뷰티풀 런 역시 빠릅니다. 이야. 아, 1번 들어갑니다. 1번 들어갑니다.
아, 하고 싶은데
아, 슬지님 본격적이야. 역시 스타팅 블록 6이영한 문제야. 자, 저희 슬지님 my pace, my pace 가야 됩니다. 좋아, 슬지님 오고 계십니다. 간다, 간다, 간다. 팔 흔들어! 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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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이님 살살 움직여. 오버페이스 하지 마! 제이님 끝까지 팔 흔들어! 팔 흔들어! 팔! 가자, 킴비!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뭘.
너무 빠릅니다.
이거
여기까지 왔죠, 여기까지.
오, 4분 21초. 4분 21초. 자, 마지막 3조 팀전. 오늘의 피날레 출발합니다.
자, 3조 3번 주자 맞습니다. 팀버닝 1등, 그리고 지수님의 어벤져스 팀 2등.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주자분 받습니다. 오, 거리 많이 빌렸습니다. 많이 벌렸습니다. 자, 지금 팀버닝 1등으로 들어오고 그래도 2등 어벤져스 팀이 많이 붙었습니다. 이렇게 완주 3조까지 합니다.
와. 야, 우리 2등이다.
고생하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빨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이고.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빨리.
이렇게 잘 뛰는 친구들이랑.
<laughs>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인사 한번 해줘.
퀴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메달 이렇게 준비를 하셨네요.
간단하게 조금만 뒤로 갈게요.
그리고 여러 가지 협찬사의 부상들이 있고 뭔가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퀴즈 갈게요. 저 닮은 사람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게임 한번 하고 무슨 뜻일까요?
Never die. Never die.
아, 원래 아하 아이고 그런 분들도 계실 거고 혹은 너무너무 기쁜 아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이렇게 시상 잘 하고 있습니다.
번호가 살짝 뒤로 밀렸다고 해요.
너무 보기 좋네요.
그래서 고벤시스 형님 최보배님 그리고 맹진환님
야, 니콜 지금 2연패죠. 2연패 100m, 400m 대단하십니다.
최보배 맹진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리 수상 해주시겠습니다. 대리 수상하실 때는 직접 그 사람 당사자가 된 것처럼 진짜로.
와, 네, 릴레이.
자, 1등입니다. 금메달 KT.
와, 뭐 빵빵하게 많이 주네요. 오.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160 어벤져스 그리고 은메달 AR 금메달 CS 러닝팀입니다.
와. 예.
축하드립니다.
와.
마라톤에서 막고 싶어요.
마라톤에서 지금 10km 기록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42분 12초요.
안 돼, 더 노력해. <laughs> 자, 저희 서브 3 지금 도전자들 이렇게 모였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아래로 할까요? 자, 서브 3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럼요. 이렇게 해놔야지 말했으니까라는 그런 게 따라와.
자, 이번에 고나하면 파이팅! 고나! 다시 한번 고나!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자, 이제 식사까지 마무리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 팀원분들 소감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슐리 너무 맛있었고요. <laughs> 오늘 저희 대회 뛰었나요? <laughs> 400m 계주도 너무 재밌었고 이렇게 대회 나오는 거 처음이었는데 사실 이제 잘 뛰어보지 않았던 거리라서 되게 무서워가지고 400만 뛰었는데 오전에 하나 더 뛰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이런 게 또 참여하게 되면은 개인전도 하나 가볍게 뛰고 또 팀전도 뛰고 더 이렇게 풍성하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디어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아침에는 3000m 뛰고 오후에 이제 1600 릴레이 뛰었는데 오전에 이제 9분대를 못해서 아쉬운 마음을 그래도 1600 릴레이 잘 뛰어가지고 그 아쉬움을 털어버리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디어님 덕분에 애슐리까지 와서 활용정점으로 아주 좋은 시간 보낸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이제 이런 트랙 대회들 있으면은 자주 참석하는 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저는 이 네번 다이라는 팀에 마지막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 이렇게 받아주셔서 감사하고, 일단 다들 쟁쟁하신 분들이 같이 팀이 되어가지고 뛴 게 너무 좋은 추억이었고 재밌었습니다. 이게 마지막 디어님 덕분에 또 애슐리까지 오게 되고 <laughs> 너무 감사했습니다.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